누구를 찾아. 조명희. 저녁 서풍 끝없이 불어오고 배짱이 우는 밤, 나는 누구를 찾아 어두운 벌판에 터벅거리노. 그 욕되고도 쓰린 사랑의 미광을 찾으려고, 너를 만나려고 그 험하고도 험한 길을 훌훌이 달려 지쳐왔다. 석양 비탈길 위에 피뭉친 가슴 안고 쓰러져 인생 고독의 비가를 부러지졌으며, 약한 풀대도 기대려는 피곤한 양의 모양으로 깨어진 빗돌 의지하여 상한 발 만지며 울기도 하였었다. 구차히 사랑을 얻으려고 너를 만나려고 저녁 서풍 끝없이 불어오고 배짱이 우는 밤, 나는 누구를 찾아 어두운 벌판에 헤매이노.